이 브랜드는 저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사이트에서 봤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모델 핏이. 제가 좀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연청 반바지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입어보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한번 입어보려고요. 그리고 다음은 아페쎄에서 구입한 긴팔 스트라이프 상의인데 이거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이게 남자 사이즈예요. 스몰 사이즈인데 여기 옷들이 남자 사이즈, 스몰 사이즈가 제가 입기에 적당히 박시하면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이거 각각 다른 날 다른 사이즈 주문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같이 코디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Very long
And turn. Forward march. Gotcha. And that's A-OK. 1, 2, cha, cha, cha. Friends to play with. How about we play the game you buy? She's funny.
Really
Really?
이 가운데 49명은 여전히 감염 경로를 모두 60대 이상 노인인데 3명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습니다.
최근에 블루밍데일에서 향수를 하나 구입했는데요. 향수 사니까 이런 샘플도 같이 안에 들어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여기 바이레도에서 핸드크림이랑 바디로션을 주문했었는데 그때 핸드크림은 이 블랑시에 향을 주문했었고 바디로션은 라튤립을 주문했었어요. 근데 둘 다 향이 정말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이 블랑시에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여기 바이레도에서 가장 유명한 향으로 알고 있어요. 이게 향수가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좀 작은 사이즈를 사고 싶었는데 작은 사이즈는 다 나갔더라고요. 어차피 향수는 이제 자주 쓰는 거니까 그냥 큰 사이즈 주문했어요. 여기 하와이에는 바이레도 향수를 파는 매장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살 수 있더라고요. 요즘 코로나로 외출을 자주 못하지만 그래도 잠깐이라도 나갈 때 이렇게 좀 좋아하는 향을 뿌리면은 기분 전환이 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우연히 이 반지를 보고 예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단종이 돼가지고 안 나온 지 꽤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빈티지로만 살 수 있는데 빈티지로 나와 있는 제품들도 그렇게 상태가 좋은 게 없었는데 여기 사이트에 이거 사진 보니까 너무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구입했는데 지금 보니까 거의 새 거 같아요. 제가 예전에 여기 사이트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미국에서 제일 큰 중고 명품 그런 거래 사이트고요. 제가 쓰던 가방을 여기에 판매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여기 올라온 그런 빈티지 아이템들을 제가 구입할 수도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저는 이제 여기 사이트에 제가 안 쓰는 좀 오래된 가방을 판매한 적은 있는데 아직 구입한 적은 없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이트에 이렇게 가방들이 올라와 있는데 보면 상태가 되게 좋은 것도 있고 아니면 정말 오래돼가지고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여기 사이트에서 이제 그런 거를 다 어느 정도 고려를 해가지고 가격을 측정하는 것 같고요. 솔직히 이렇게 보다 보면은 가격이 새 상품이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들이 많아요. 오히려 더 비싼 것도 있더라고요. 좀 구하기 어려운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이런 가방이나 신발 같은 거는 여기서 살 생각을 별로 안 해봤는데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은 컨디션에 좋은 가격으로 올라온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세일한 상품도 있는데 보통 이런 거 보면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랫동안 안 팔린 그런 물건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여기 사이트가 이제 한국이나 다른 나라랑 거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관세 문제도 있고 하니까 미국 내에서 더 많이 이렇게 많이 거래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 한국도 워낙 빈티지가 유행이다 보니까 빈티지 샵이나 아니면 인스타로도 이런 빈티지 아이템들 많이들 구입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빈티지 하면은 좀 샤넬을 많이 찾으시잖아요. 샤넬 한번 봐볼게요.
이런 물건들이 올라와 있고요. 가격이 그렇게 싸지는 않죠. 근데 좀 구하기 어려운 그런 빈티지 아이템이 있다면은 여기서 구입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이런 가방은 좀 빈티지템에 관심이 없는데 요즘 제가 주얼리가 좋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좀 빈티지 주얼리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제가 요즘 심심하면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주얼리를 보다가 그 티파니 반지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구입한 빈티지 제품이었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혹시 이제 안 쓰는 가방이나 주얼리 같은 거 여기다 판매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여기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메일 주소랑 그리고 브랜드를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백이면은 이제 핸드백을 선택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모델명을 적어요. 너무 오래된 제품이라서 모델명을 모를 때에는 그냥 크로스바디 백 이렇게 적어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최대한 자세하게 이제 제품의 컨디션을 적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올린 다음에 제출을 하면은 보통 2, 3일 안에 가격을 측정해서 알려줘요. 그리고 가격을 봐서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다 하면은 안 파셔도 되고요. 가격이 마음에 들면은 이제 이쪽에서 이제 shipping label을 보내줘요. 그래서 바로 이제 보내면은 입금이 또 금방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좀 처분하기 어려운 가방이 있으셨다면은 여기 사이트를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